This is the first
지구촌을 뒤흔들고 있는 코로나십구가 제이의 팬데믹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정부는 내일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의 사회적
전 세계 누적 확진자가 어제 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대학병원과 요양시설은 물론이고 산악회나 어제 하루 열두 명이 확진된 데 이어.
사망자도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이 많았던 올 한 해, 여러분의 일상에서 예술을 통한 작은 위로를 만들기 위해 금천문화재단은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빈집 프로젝트는 금천구 독산동 일대의 낡은 주거 공간과 비어있는 사업 공간을 문화예술을 위한 공간으로 탈바꿈하여 지역의 균형 있는 문화예술 향유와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는 문화도시재생 프로젝트입니다. 우리마을 문화통장은 금천구의 문화적 특성을 예술가와 구민들을 통해 발견하고 발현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일상이 예술이 되는 금천구를 목표로 구민들이 주체가 되어 지역 문화 발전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문화 활성화 사업은 여러분이 일상에서 문화예술을 향유하는 생활문화의 주체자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열린 생활문화 공간인 어울샘을 운영하며 생활예술 동아리를 발굴하여 육성하고 동아리 간 소통을 통해 자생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거버넌스 구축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오케스트라는 청소년들의 오케스트라 교육을 통해 예술적 상상력과 삶의 이해를 위해 필요한 배움의 가치를 만드는 문화예술 교육 사업입니다. 정기 연주회와 다양한 봉사 연주, 페스티벌 등을 통해 청소년들이 건강한 지역 구성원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독산 여러분은 지역 문화자원을 공연 컨텐츠와 결합하여 금천구 지역 문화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지역의 가치를 담은 금천구 고유의 문화예술 콘텐츠입니다. 금나래 아트홀은 오백사십 석 규모의 공연장과 팔십 평 규모의 갤러리를 갖춘 서남권의 대표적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연간 이백육십 회 이상의 다양한 기획 프로그램을 선보이고 있으며 내가 살고 있는 지역 가까이에서 고품격 공연과 전시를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다채로운 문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숨쉬는 금천구에서 당신의 일상이 문화와 예술로 조금 더 특별해질 수 있도록 금천문화재단은 앞으로 더 나아갈 것입니다. 지역예술가와 단체의 무대를 지키고 구민 여러분들의 예술활동을 멈추지 않기 위해 우리의 일상 안에서 언제나 예술이 머무를 수 있도록 금천문화재단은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문화와 예술로 행복한 도시, 금천구를 위한 발걸음, 금천문화재단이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